오투 화1 2점 12번입니다. 자, 중화 반응인데요. 처음에 0.1몰 농도 NaOH 50ml가 처음에 있었어요. 거기에 HCl 5ml씩 5, 5, 5 차례대로 부어주는 거예요. 그러면은 자, 얘네가 원래 NaOH 이 안에 들어있는 Na 플러스랑 OH 마이너스 몰수가 몇이어야 돼요? 몰수는 몰농도 곱하기 부피죠. 즉 몰농도 곱하기 원래 리터로 해야 되는데 미리몰로 하자. 자, 얘 그냥 그대로 곱하면 5밀리몰, Na도 OH도 5밀리몰. 그게 여기서는 두 개로 뜬 거예요. 모형으로. 그치? 이 모형 두 개가 실제로는 5밀리몰이라는 뜻이에요. 오케이? 자, 거기에 HCl 5mm 안에는 모형이 한 개씩 들어있네? 헉? 그러면 HCl은 5mm에 H 플러스랑 Cl 마이너스가 2.5개씩 들어있다는 뜻인데 2.5밀리몰? 그럼 얘 몇 몰농도야? 몰농도 곱하기 5가 2.5잖아. 그럼 얘는 0.5 몰농도다. 이렇게 된 거죠. 이렇게. 인정? 네. 이겁니다. 이거 물어볼 것 같은데? 그렇지. 기역에 또 바로 물어봤지? 기역 맞고요. 구경꾼 이용의 수가 아니라 종류래요. 종류. 똑같지 않아? 구경꾼 이온의 종류는 이미 Na 들어갔고 Cl 하나씩 들어갔는데 종류가 더 느나? 구경꾼 이온은 Na랑 Cl밖에 없는데 개수는 늘겠지. 자, 라의 위에 HCl 5mm 더 넣었대. 그럼 그림상으로 H 플러스 하나랑 Cl 마이너스 하나가 들어가는 건데 그러면 산이 더 세지죠? 그럼 pH는 내려가겠지. 그치? pH가 작을수록 강산이니까 H 플러스 많은 거니까 답은 1번. 네.